심리의 효율성 측면에서 관련 사건과 중복되는 부분을 심리할 필요가 있나 싶다. 자, 그러니까 관련 사건은 이화영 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화영 씨 재판과 사실관계가 중복되는 부분을 굳이 또 심리할 필요가 있겠냐. 효율성을 좀 따져봐야 하지 않겠느냐. 설주완 변호사님, 이거 이재명 대표 재판 이거 빨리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 사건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도 부지사, 평화부지사였던 이화영 씨 재판에서 이화영 씨 측에서 부인했던 진술자, 그러니까 증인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법원에서, 법정에서 증언을 통해서 이미 증거가 성립이 돼 있습니다. 근데 같은 법원에서, 법정에서 이미 진술이 된 내용에 대해서 다시 그 증인을 불러가지고 한다고 한들 그 진술, 어떤 증거 가치가 달라질까요? 그러지 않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무의미하게 어떤 증거조사 절차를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당연히 판사로서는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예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선거법 사건이 있습니다. 보통 선거법 사건 하면 돈과 관련해서 부정이 발생한다고 한다면 회계 책임자가 일단 수사를 받을 것이고요.
네.
그다음 후보자 아니면 당선인이 아마 수사를 받을 것입니다. 근데 회계 책임자가 먼저 예를 들어서 구속이 돼가지고 재판이 됐어요. 근데 회계 책임자가 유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그 재판부에서 그 후보자나 낙선자, 당선자에 대해서 재판을 한다고 할 때, 아, 그 후보자나 당선자가 아, 저는 우리 그 회계 책임자가 유죄를 받은 재판부기 때문에 저는 이거 재배당 해주십시오 하면 재배당 해줍니까? 저는 이제까지 그런 뉴스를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법이라는 것은 획일적이고 일반인에 똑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 측에서 굳이 예민하게 이런 부분에서 너무 우려가 앞서서 불공정함을 오히려 스스로 자초하는 행위를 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저는 오늘 신진우 부장판사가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사실관계가 이미 확정돼 있는 부분까지 있습니다.
네.
이제 남은 부분은 이화영 씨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에게 어떤 보고를 했냐, 그리고 경기도지사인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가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었느냐, 그리고 김성태 씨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돈을 줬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인지하고 있었느냐, 이런 부분만 확인이 되면 이 재판은 그렇게 길게 갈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 있어서의 어떤 쟁점을 정확하게 저는 포인트를 집어서 진행을 한다고 한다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